한국형 실업부조를 작년에 자유한국당 당시에 반드시 저지해야 될 사업 100대 과제에 넣어놓았어요. 근데 사실은 이게 꼭 저지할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도를 처음에 발의하신 분이 누구냐면은 한국당의 임이자 의원이었거든요. 방금 말씀하셨을 때 올해 예산 512조 중에서 100조 원 정도를 예산을 항목을 바꿔가지고 할 수 있다는 말씀을 하셨죠. 근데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전체 재정 중에 512조 중에서 약 260조가 조금 넘는 돈이 의무 지출입니다. 나머지 250조 원에서 지금 100조 원을 바꿔보자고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이게 1000조 원에서 100조 원을 바꾼다면 사람들이 그럴 수도 있겠다 하지만 250조 원에서 그걸 바꿔서 100조 원을 새로 뭐 코로나로 만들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100조 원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항목을 갖고 왔는데 어디서 나올 수 있는지 일단 한번 말씀을 한번 해봐 주십시오.
제한된 제약에서 이쪽에다 더 주면 누군가는 내놔야 되지 않습니까? 정부 청사 증개축비도 있고 불필요한 토목공사도 있을 것이고 해외 무슨 국제행사 주최도 있을 거예요. 이런 거 잘라내면요, 저희가 보니까 최소한 100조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뭐 SOC 공사라든가 아니면 뭐 이제 공공근로 뭐 이런 것 좀 잘라야 된다, 아니면 토목공사 이런 거 줄여야 된다 하면은 어쨌든 그 사업으로 인해서 급여를 받거나 그 사업에 참여하는 노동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또 어떤 기업들도 있고. 그럼 거기에 들어가는 돈을 이전시켜가지고 이 재원을 마련한다고 지금 말씀을 하시면 사실은 아랫돌 깨서 윗돌 개는 식의 정책밖에 안 된다고 보고요. 이 지금 우리나라 지금 코로나 사태에 와서 이제 고용유지지원금이라든가 이런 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상당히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게 아주 좋은 것이지만 좀 안타까운 것이 뭐냐면 이게 고용보험에 가입된 사람들, 가입된 사업장들 대상으로 이게 하게 돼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 취업자 중에 47%가 자영업 포함해서 고용보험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작년에, 그러니까 올해 7월부터 한국형 실업부조, 정확히 얘기하면 국민취업지원제도라는 것을 절반 정도인 2,770억 원이 책정돼 있습니다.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한국형 실업부조를 작년에 자유한국당 당시에 반드시 저지해야 될 사업 100대 과제에 넣어놓았어요. 그렇다면 지금 만약에 미래한국당이나 미래통합당이 예산을 깎자고 하면은 바로 이 고용보험에 들어있지 못한 분들이 에게 지원돼야 될 돈을 깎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사실은 이게 꼭 저지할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도를 처음에 발의하신 분이 누구냐면은 한국당의 임이자 의원이었거든요. 그분이 제일 먼저 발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지할 이유가 없었는데 그 당시에 그걸 막아야 되겠다고 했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당시 한국당이 좀 배제된 상태에서 나머지 당들이 4+1로 통과시키니까 약간 화가 나셔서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지금 코로나 위기로 굉장히 좀 어렵고 한데 이 고용보험에도 가입돼 있지 않아서 고용유지 지원금도 혜택이 안 되고 또 실업급여라든가 이런 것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취업자 중에 47%, 약 1,200만 명을 위한 한국형 실업부조, 국민취업지원 제도에 대해서 동의해 주실 생각은 없는지. 왜 이게 중요하냐면 미래통합당이 동의를 안 하면은요, 이게 예산은 7월부터 하게 만들어져 있는데 부대 조건이 관련 법이 통과될 때만 시행하다, 이렇게 조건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동의해 주실 의향이 있는지, 저는 꼭 동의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건설적인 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